천구백팔십 년대 일본에서 한 남성이 살인 혐의로 체포됩니다. 범행 장소, 범행 시간, 범행 수법 모두 명확했습니다. 피의자는 범행을 전부 인정했고 수사 과정에서도 진술은 거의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재판까지 진행됐고 남성은 유죄 판결을 받습니다. 그런데 끝내 밝혀지지 않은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피해자가 누구인지 끝까지 알 수 없었다는 점입니다. 시신은 있었지만 지문 기록도, 신분증도, 실종자와의 대조도 어느 것 하나 맞지 않았습니다. 주변 조사에서도 이 사람을 기억하는 가족이나 지인은 끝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감염 가능성, 노숙 상태, 외국인 체류자, 여러 가능성을 검토했지만 확정된 신원은 만들지 못했습니다. 결국 가해자는 처벌받았고 사건은 종결됐지만 기록에는 이렇게 남았습니다. 가해자는 특정됨, 피해자는 미상. 일본 수사 기록 중에서도 사건은 끝났지만 사람은 끝내 남지 않은 드문 사례로 남아 있습니다.